입소계약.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 먼저 일일 수가, 비급여 비용, 계좌번호를 기초 등록하세요. 기준일수에는 28일, 30일, 31일을 각각 그대로 입력하세요. 유동식, 경관식, 상급 침실 추가 비용 등이 추가될 경우 각각 체크해주세요. 유동식과 경관식을 제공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식수를 영식으로 선택해주세요. 만약에 금액 조정이 있는 경우 조정 금액을 입력하세요. 서명을 누르면 이용자와 보호자가 휴대폰에서 서명을 할 수가 있으며 서명은 입소계약서에 반영됩니다. 출력 버튼을 누르면 입소계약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입소계약서는 보호자 페이지를 통해 보호자에게 전달되며 보호자는 여기로 들어가 서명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